인간으로서 지녀야 할 최소한의 품위를 지키면서 죽을 수 있게 하는 행위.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존엄사의 정의입니다. 최근 관련법 개정안이 발의되면서 이를 두고 갑론을박이 거세죠. 현행법상 임종을 앞둔 환자는 원한다면 인공호흡기를 떼거나 심폐소생술을 거부하는 등 연명의료를 중단할 수 있는데요. 개정안에는 말기 환자 등도 의사에게 약을 처방받아 스스로 삶을 종결할 수 있게 하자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진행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82%는 이 개정안에 찬성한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연령층에서 찬성 비율이 상당히 높았는데요. 하지만 의사협회 등은 자칫하면 합법적인 자살을 조장할 수 있다며 우려와 반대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환자들이 임종을 편안히 맞이할 수 있게 호스피스 등 완화 의료의 질을 높이는 게 먼저라는 의견도 있는데요. 관련해서 서울대병원 유신예 교수와 좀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왜 찬성하는지 그런 이유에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요. 크게 세 가지로 좀 구분할 수 있을 텐데, 내가 결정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으면 좋겠다에 대한 생각이 있는 거고요. 고통스럽지 않고 품위가 있게 마지막을 마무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사회에 짐이 되고 싶지 않다. 뒤에 두 가지는 놓고 보면은 그 죽음 그 자체보다는 내가 잘 살고 마지막을 잘 죽었으면 좋겠다에 대한 과정에 대한 내용이라 웰다잉, 그리고 더 나아가서 well-living, well-being에 대해서 사람들의 그런 열망이 높은지를 알 수가 있고, 우리나라는 이 임종 과정에 있는 환자에게 연명의료를 중단하는 그 연명의료결정법조차도 아직 우리 사회에 무르익었냐고 말하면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거기서 갑자기 굉장히 많이 앞서 나간 조력 자살을 합법화하는 부분이 같은 선상에서 제시가 되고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의료인이나 법조인들이 우려를 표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뭐 히포크라테스 선서에도 있고 해를 가하는 사람이 아니라 환자를 최선을 다해서 치료하고 돌보는 사람인데, 이제 죽음을 앞당기는 것은 이건 치료하고 돌보는 행위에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의료진들이 아주 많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사회적인 부담이 되지 않고 싶어하는 부분에 저 이유가 저렇게 강한데 이게 선뜻 법제화가 되었을 때 그게 얼마나 이 노인들이라던가 장애를 가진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social pressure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